아가 5장. 나의 사랑하는 벗, 최고의 연인이여. 나는 내 정원으로 가서 달콤한 향기를 들이마셨어요. 과일과 꿀을 먹고 과즙과 포도주를 마셨어요. 벗들아, 나와 함께 즐기자. 잔을 들어 건배하자. 삶을 위하여, 사랑을 위하여. 나는 깊이 잠들었지만 꿈속에서는 완전히 깨어 있었어요. 쉬, 들어보셔요. 나의 연인이 문 두드리며 부르는 소리를. 들어가게 해줘요. 나의 반려자, 가장 아끼는 벗이여. 나의 비둘기, 완벽한 여인이여. 밤안개와 이슬에 흠뻑 젖어 오한이 드는군요. 나는 잠옷을 입고 있는데 옷을 다시 차려입으란 건가요? 몸을 씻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다시 흙을 묻히란 건가요? 그러나 나의 연인은 도무지 물러서지 않았네. 그이가 문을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나는 더욱 흥분되었네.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고 그이를 다정히 맞이하려 잠자리에서 일어났네. 그이를 간절히 바라고 기대하며 문고리를 돌렸네. 그러나 문을 열고 보니 그이는 가고 없었네. 내 사랑하는 이미 기다리다 지쳐 떠났네. 내 마음이 무너졌네. 오, 내 가슴이 찢어졌네. 달려나가 그이를 찾았지만 그이의 모습 어디서도 보이지 않았네. 어둠 속에 대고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었네. 성을 순찰하던 야경꾼들이 나를 보았네. 그들은 나를 때려 상처를 입히고 내 옷을 벗겨갔네. 성 안을 지켜야 할 그들이 강도짓을 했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간절히 부탁한다. 나의 연인을 만나거든 전해다오. 내가 그이를 원한다고. 그이를 너무 사랑하여 크게 상심했다고. 아름다운 아가씨야, 그대의 연인이 뭐가 그리 대단하냐. 그 사람 무엇이 그리 특별하기에 우리의 도움을 구하느냐. 나의 사랑하는 연인은 건강미가 넘치지 혈색이 좋고 빛이 난단다. 그이는 수많은 사람 중에 으뜸, 그와 같은 이는 하나도 없단다.
나의 소중한 그이는 티없이 순수하고 어깨에 흘러내린 고수 머리는 까마귀처럼 검고 윤이 난단다. 그이의 두 눈은 비둘기같이 부드럽고 반짝이지. 가득 찬 우물처럼 깊어서 그윽한 뜻이 담겨있지. 그이의 얼굴은 강인한 인상을 주고 수염은 현인의 기운 풍기며 따뜻한 목소리는 나를 안심시킨단다. 불끈 솟아오른 멋진 근육은 근사하고 아름답지. 그이의 몸은 조각가의 작품, 상아처럼 단단하고 매끈하단다. 백향목처럼 훤칠하고 태산같이 듬직하여 흔들림이 없고 나무와 돌처럼 자연의 내음 가득하단다. 그이의 말은 말로 하는 키스, 그이의 키스는 키스로 하는 말. 그이의 모든 것이 속속들이 나를 기쁘게 하고 짜릿하게 하지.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이 사람이 바로 나의 연인, 나의 임이란다. 아멘. 오늘은 아가서 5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아가서 5장은 신랑과 신부의 관계를 통해 그리스도와 교회 또는 성도와의 영적 관계를 깊이 묵상하는 장입니다. 본문은 사랑의 깊이와 함께 찾아오는 시련과 회복을 다루며 안일함에 빠진 신부의 태만과 이후에 간절한 갈망을 보여줍니다. 이제 결혼식을 마치면서 신랑 솔로몬과 신부는 하나가 되어 연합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사랑을 몰라주듯 술람미 여인은 자고 있습니다. 잠에 빠져 일어나 문을 연다는 것이 귀찮고 불편했던 술람미 여인은 마음을 바꾸고 문을 열었지만 이미 신랑은 떠난 뒤였습니다. 신부는 급히 신랑의 흔적을 쫓아 밖으로 나서지만 결국 야경꾼들에게 매를 맞고 옷을 빼앗기는 고난을 겪습니다. 이처럼 부부간에도 때로 귀찮은 마음, 서운한 마음에 서로에게 문을 닫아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런 감정은 어쩔 수 없는 자기 중심적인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이후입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술람미 여인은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고 정신을 차려 솔로몬을 찾아 나섭니다. 해결하려는 의지, 부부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도록 가정에서 힘을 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술람미 여인의 꿈같은 사건은 영적 안일함이 불러올 수 있는 결과에 대한 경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나의 영적 상태를 확인하고 술람미 여인처럼 한밤중에라도 수치와 위험을 무릅쓰고 주님을 찾고자 나설 수 있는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만이 가장 귀하고 사랑스러운 분이심을 선포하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